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?
팔백오십만 원입니다. 아, 요즘에 카니발이 문의가 많이 와서 너무 좋아. 잠깐만. 이천십오 년인데 십육 년식. 그리고 보조석 앞에 휀다 하나 교환. 이거는 기스가 아니야. 이거 뭐 새똥인가 봐. 이거는 근데 요게 기스야. 그래서 요거는 외판 한번 해야 되고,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입니다. 키로수가 십구만 팔천. 딱 성용, 성능 보증 되는지 딱 노블레스인데, 이게 단점을 먼저 몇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, 이렇게 썬팅이 빛발하잖아. 이거는 썬팅의 역할이 없어. 의무가 이제 한마디로 그냥 다 끝난 거야. 얘는, 얘는 인생 하직한 거야. 이게 보통 햇빛 많이 받, 햇빛을 많이, 그러니까 야외에 세워놓으면 이렇게 썬팅이 빨리 이렇게 돼. 여기도 이제 올라왔잖아. 이건 얘는 썬팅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이것도 어저께 올라온 거라서 사실 좀 지저분해. 얘는 그냥 올 순정이라고 봐야 되거든. 뭐 한 거 없고. 근데 상태는 되게 나쁘지 않아. 실내도 뭐 노블레스여서 이 메모리 시트 하나 있고, 시트에 요거 하나 한 가지 흠, 요거 요거 한 가지 흠이야. 그리고 뭐 안에는 다 똑같아 사실. 옵션 양쪽 통풍 다 있고, 크루저 있고, 사고 없고. 한번 시운전만 해보자 우리. 이거 악셀링도 대박인데? 근데 확실히 카니발이, 나는 확실히 카니발이 좋은 것 같아. 난 그리고 카니발랑 잘 맞아. 이게 나는 원래 어, 카니발 타기 전에 카니발을 별로 좋아하진 않았거든? 근데 타보니까 좋아. 그리고 요즘에 좋아지는 차가 한 대 더 있어. 바로 테슬라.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, 테슬라. 아니 진짜 지가 운전을 다 해. 어떻게 보면 나보다 잘해. <laughs> 아, 두 대를 갖고 싶어.
기변하시지.
카니발은 포기를 못 하겠어. 근데 테슬라는 너무 사고 싶어. 중고로 제일 싼 거 하나 사야겠어. 하체, 오, 하체 나쁘지 않아. 근데 와, 십구만 팔천인데 사실 내가 볼 때 이 차는 특별하게 관리를 엄청나게 잘한 차는 아니야, 내 생각에. 근데 그냥 뽑기를 잘한 것 같아. 크게 특별히 뭐 지금까지 고장 없고 이렇게 탔다는 거 보면 약간 앞쪽에서 찌끄덕 소리는 살짝 나긴 하는 것 같아. 방지턱 넘을 때 안 나면은 안 나는데, 노면 안 좋은데 갔을 때 지금 났잖아 살짝. 난 들었거든. 내가 이따가 다시 또 한번 갈 때 한번 다시 봐야지.
썬팅이 화끈하네요.
어, 이게 썬팅이 야외에서 세워놔서 그래. 오, 어라운드 분은 있네. 차주분이 타이어 간 지 얼마 안 됐대. 어.
야.
그러니까 배터리로 갈았다 그랬어. 그러니까 그런 것만 좀 이제 고장난 것들만 이제 갈, 간 거지, 특별히 이 차는 예방정비나 이런 건 한 건 아니지만, 그렇다고 해서 수리를 할 거를 안 한 건 아니야. 수리를 해야 된다고 하면 했어. 어, 타이어 진짜 새 거야. 그리고 기스도 그렇게 없어. 그냥, 그냥 운전만 한 거야. 자녀가 세 명이거든? 자녀 세 분이 이제 탄 거지. 그래서 조금 지저분한데 지금 이거 광도 아직 안 낸 거잖아. 나쁘지 않아. 근데 제가 왜, 제가 촬영을 매주 금요일 날 해요. 그리고 매입을 매주 수요일 목요일 해요. 이번 주에 수요일 목요일 일박 이일로 다녀온 거예요. 정말 힘들었습니다.
휠까짐 같은 거 그냥 무난해. 무난한 카니발이야. 얘는 무난한 카니발인데 썬팅이 무조건 해야 돼. 이건 무조건 해야 돼. 그리고 휠도 그냥 째자구리하게 있고 드럼 새 거고, 잠깐만, 뒤에 브레이크 패드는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. 근데 뒤에 브레이크 패드 새 거 같은데? 이게 안 벗겨 있죠, 있잖아. 그럼 새 거 같은데 잘못 봤나? 아, 죄송합니다. 브레이크 패드 완전 새 거예요. 어, 얘도 마찬가지. 아, 여기 한 가지 흠. 요게 살짝 요건데 요거거든요. 근데 요거는 붓페인트로 하는 게 나은 게요, 본네트 같은 경우는 칠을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, 사실. 지금 요렇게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깨끗해, 깨끗해지는 거고, 지금 제가 볼 때는 교환된 게 어, 냉각 소수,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인 것들 제네, 제네레이터 교환됐고, 그러니까 딱딱 할 것만 했어요. 딱 이 킬로미터에서 배터리도 교환했고, 뭐 그렇습니다. 얘가 이천십오 년 사월식인데 이천십육 년식으로 나왔고, 교환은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앞에 보조석 앞에 휀다. 그리고 키로수는 십구만 팔천, 팔천 킬로미터고, 어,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이에요. 구인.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수출 관련된 차량들도 저 수출 사업자도 있기 때문에 어, 알아보시고 저한테 미-, 그냥 얘기해 주셔도 돼요. 이 금액이 나왔는데 이거 돼요? 안 돼요? 요렇게만. 그럼 제가 된다 그러면 어 됩니다. 아니면 제가 저 오만 원, 십만 원 더 드릴 수 있습니다. 얘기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서 메이드가 되면 더 좋으니까 서로. 어. 다시 물론 돌아와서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, 카폴레옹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지금 환절기 온-, 기온차 많이 나잖아요. 감기 조심하시고 꽃가루 알레르기 있는 비염 있-, 있으신 분 꼭 조심하십시오. 저도 비염이 없어서 생겼어요. 아무튼 우리 안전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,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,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.